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Four, three, two, one.
얘네 못 누르잖아.
Game.
일부러 안 누르는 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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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송 하나, 민송 하나, 민송 하나.
쓰레기집 하나, 쓰레기집 레비.
랭아, 그거 먹고 와.
쓰레기집 리비.
그거 먹고 와.
야, 피쓰리, 피쓰리.
거기, 거기 위에, 위에 먹고 와.
야, 피쓰리 하나.
예.
위에 먹고 와.
쓰레기집 레비.
야, 우리 아파트 없어?
민송?
와, 조졌다, 나.
민송? 야, 일자집 하나 갈라고 할 것 같아. 아,
와, 개조졌네.
야, 일자집 간다, 하나.
백 개 줘야지. 세 개가 뭐야, 임마.
바로 잡아요?
아, 잡을 수 있나? 보여?
일자집 안 왔는데?
오늘 세 자리를 한 번도 못 받아서
야, 계, 계단, 그, 계단집, 계단집으로, 계단집으로.
모르겠다.
잡으러 갈 수 있나?
아.
빠졌어요, 계단집으로.
빠졌어?
예.
머리 있으면 말해줘. 나 그냥 이거 공장 갈게.
머리가.
계단집 빠졌다고? 계단집 안 왔는데?
야, 팔송 하나 들어갔, 팔송 하나 갔어.
왔어, 갔어, 갔어.
팔송 하나 있어. 팔컨에.
안 왔어!
민경, 민경 쪽에 있다고, 형.
야, 야, 나 스나 맞는다.
월.
형 봤어요, 지나가는 거.
야, 어디서 스나 맞았어, 나.
어,
나이스.
나이스.
후반.
걔였어?
어, 얘 같은데? 흑룡 캐릭.
대학은 또 맞는데?
흑룡이야, 흑룡이야, 흑룡 맞아.
아니야, 나, 나 안 맞았어. 스나 쏜에 다운이야?
아니, 형 아파트에서 맞은 것 같은데? 쓰레기집이나? 아니, 쓰레기집 아닌데? 끝라인인데?
바컨에서 맞나? 나 일단 공장 왔거든? 아, 다행이다.
아, 나,
아, 이거 롤이구나. 아, 이거 롤이, 롤이었구나. 내 앞에 있던 거.
야, 나 파밍, 파밍을 못해.
아, 이거 더 헷갈려. 우리 팀인데. 나 스나 먹었다.
야, 나 파밍 못했어.
아, 딸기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나 그냥 돌아다닐게.
롤이야, 스나 있어?
없어.
일로와, 스나 있어, 여기.
우빈이 안녕.
나 이거, 뭐, 먹은 게 없는데.
야, 나 옵저버 해야겠다.
아, A, 에이원 중태. 에이원 중태. 에이원 중태 한 대. 키튼가.
어, 내 머리 있다.
형, 키트 몇 개 있어?
나 한 개 한 개.
오, 오.
나 키트가 없거든? 나 에이비 공장 털고 나 포인트 올라갈게, 그냥. 포인트 찍어줄게.
야, 야, 저기 팔컨 알, 알, 알 공장 있어. 팔컨 알 공장.
알 공장?
나 다리 건널 생각인데, 지금.
여기도 키트 있는데?
그거 좀 이따가 포인트 올라오면 나 주라.
네.
어쩔 수 없어.
포인트 나.
에이쓰리 언더.
이거 파밍하면 안 돼.
에이쓰리 언더 한 대, 레비. 레비 두 대. 레비 두 대. 레비 두 대. 아, 나 한 대 머리구나. 아, 씨, 아깝다. 에이쓰리 언더 하나에,
가자!
에이쓰리 언더 있다.
그리고 에이원 하나 있어. 우리 민가들 걸렸다.
머리가 없네?
에이쓰리 언더 빠졌다. 파밍하러 간다, 이제. 제가 쓰레기집이었던 애거든, 레비가.
에이비 공장?
아, 아, 에이 파이브, 에이 파이브 옥상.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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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고, 왕고공.
에이 파이브 그럼 저기 아파트 셋이다.
얘 그거 하려 한다.
어.
옵저버, 옵저버, 옵저버.
포인트?
아니, 아니. A, 에이 파이브 줄 탄다. 전기 줄 타서 에이 포 간다. 어이, 뭐야! 목 탔어, 씨발!
아, 먹, 어, 왠지 저 어그로 같더라.
아, 나 봤나? 나 못 봤을 텐데?
저게 저렇게 한 곳에서 오래 가만히 있으면 어그로야. 앞에서,
아니, 나 쟤 도망갔는데, 아, 깜짝 놀랐네.
형 팔컨이었지? 한형 팔컨이었어?
어, 나 팔컨, 팔컨인데, 내가 먼저 봐서 해변가 돌아서 왔지.
머리다.
까비, 까비.
아,
이거,
나 이거 포인트 두 개.
짜증나.
공장 벌써 와줄 수 있나? 와줄 수 있는 사람 있나?
나 공장인데?
나 포인트 올라가고 있어. 아홉 시.
아, 오케이, 오케이.
지열.
개빡치네.
로리야, 민가에 오래 있으면 안 돼. 민가 오래 있는 거 안 좋아. 아, 에이 쓰리 완호. 에이 쓰리 완호.
나이스 하나. 여기 밑에 그거 있다.
야, 한시성저탑이랑 A, 에이쓰리랑 에이파이브였어, 그럼.
어떤 거요?
한시 송도부터 그럼 한시 먹힌 거 아니야?
먹힌 거 같은데?
몰라. 근데 나, 나 없었어.
한시 빼고 먹힌 거 아니야?
나는 아무것도 없었거든? 한시성저탑에서 내가 목 다닌 거야.
아, 한시 빼고 먹혔을 것 같은데? 올라가서 뒤지는 거 아니야?
오!
근데 쟤도 없었을 것 같은데.
에이 쓰리 완호.
야, 한시, 한시 빼꼼, 한시 빼꼼, 한시 빼꼼, 먹혔다.
에이 쓰리 완호.
야, 한시, 한시 꼭지점 먹혔어. 꼭지점 먹혔어.
근데 쟤 지금 혼자거든, 저거? 거의?
어, 꼭, 한시 꼭지 먹혀, 먹혔어.
에이 쓰리 완호.
날개로 갈까요, 날개?
갈 수가 없는데, 이거?
저 갈까요?
이거 철랭이가 가, 가려면 이 아파트, 어, 그렇게 뺑글이 돌아서 가야 돼.
어.
어, 일로, 일로, 일로.
근데, 이거 대학, 지금 우리 왼쪽 날개거든?
한시를 밀자.
사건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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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까지,
위에 날개?
저 위에요, 형 위에.
사건까지.
사건 있어?
야, 그대로, 그대로! 야, 싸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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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야, 나 물방패 십, 진짜, 아.
배는 거기 있어요.
아,
갈래요?
철랭이, 철랭이 지금,
물방패.
지금, 지금 우리 올라왔어. 가, 지금 가면 돼, 같이. 랭이 다시 돌게?
아야.
사건.
저 왔어요. 갈까요?
지금 우리 폭탄하고 있어. 가, 가도 돼,
야,
사건 한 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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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사건 한 대.
포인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반샷이다. 반샷이다. 아, 야, 먹지 말지! 왜 먹었어? 폭폭폭.
아씨.
아이고.
내가 너가 정리되면,
아,
아, 반샷 맞을 때 먹지 말지.
반찬 빠진다, 몰라.
피 안 딸면은 반샷인 거야.
아, 이거 겨우바다. 아.
데미지 달길래 먹었는데?
까비.
아. 아니, 나, 나랑 같이 갔어야 됐는데.
얼마나 잘해야 돼?
한영이 하나인데? 뭐야?
아니야, 폭탄 던지고 있었잖아.
공장 다 텀?
어, 다 털었어.
공장 다 털었어.
아깝다. 아, 내가 근데 파밍 거기 너무 안 좋았어, 내가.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거는.
쌈 싸먹히는 그런 데라서.
키트는 안 좋지.
키트 몰라.
키트 없을 거야.
얘네 근데 많을걸?
근데 포인트 먹혀가지고 힘들 거야. 힘내.
나는 믿을게.
아직 몰라.
아, 포인트까지 또 믿어가지고 또 폭탄을 밀면 되지.
음, 나 믿, 나 믿는다.
한 두 명 정도 없을 수도 있어, 키트. 안 털었네, 여기.
파밍 잘하네, 러리.
아, 우리가 그냥 포인트 올라갈걸. 아, 괜히 또, 어, 뭐야.
오!
싸워주는데?
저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시체 먹으러 가다.
아니야, 스마트 하려고 저기 각도리. 하나 더 있다. 지열 하나 더.
숨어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근접으로 하나 부서지면 노려야겠다.
어이!
응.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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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오, 사두!
왔다, 왔다, 왔다!
아, 봐라, 봐라, 봐라! 어디야?
야,
위에 쓰나, 위에
키트, 키트.
스나, 스나!
쓰나!
나이스.
어!
오, 뭐야.
<laughs> 뭐야, 이걸 못 맞췄다고?
한 방에 못 맞춰줬어.
너 머리, 너 머리.
저기, 저기 언덕에 있어, 언덕에 있어, 언덕에 있어, 쟤.
한 발도 못 맞춘 것 같은데?
언덕에 있어, 쟤.
어디?
언덕 각 좁힐걸?
그 언덕 위에, 니 바로 왼쪽에 있었어.
어.
바로 언- 왼쪽 언덕에.
왼쪽 위에.
어, 거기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네.
있잖아, 거기 있잖아.
아, 키트 없는데?
어, 뭐야. 키트 없으면 대박.
야, 키튼가 쟤 계속 때렸던 애 아니야?
맞아.
히트 먹었다.
제가 한식꼭지에 있던 애야.
잠깐만.
아이씨.
방법은 하나. 방패 들고 저거 시체 먹으러 가라.
방패 어딨어?
시체 밖, 밖에 있잖아.
방패 여기 서점, 서점에 있지 않을까?
이걸?
무빙!
오!
먹었어? 뭐야.
어, 이 게임 몰라?
키트 몇 개야?
세 개 있었어요, 쟤.
어디서 밀렸지?
무슨, 어, 이걸 버렸다고? 쟤네가 빠졌다고? 오, 기회를 주는데?
스나총을 안 먹어도 되겠지, 이거?
어, 유튜브 가?
어디 갔어? 오, 방어도 있다.
어, 오백까지?
어, 저기, 저기!
어.
제발.
여기서 되는데?
둘이다. 야, 활은 좀 길러봐.
또 이기겠는데?
바로 길름? 방어 없다. 쟤 방어 없다. 방어 없다.
하나 어디 갔어? 뒤 아닌가?
쟤 죽어, 쟤 죽어, 쟤 죽어, 쟤 죽어. 쟤 죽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거기.
어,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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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포포포포포!
안 맞아.
아, 슈발, 키트 하나만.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진짜 잘했는데.
쟤도 키트 없는데, 아.
음.
와, 저까지 만든 게 대단하다.
잘한다.
어.